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날이 오늘 어, 상당히 차갑습니다. 또 지금 연 지금 육 일째 어, 추위가 이어지고 있고요. 이 오늘 눈발도 어, 날리던 어, 그런 날이었고요. 어. 이 어느 도시든 이 야경이라는 게 어, 참 아름답죠. 이렇게 조명등이 이렇게 비춰주고 있고, 예, 그래도 뭐 작년보다는 좀 어, 기분이 좀 어, 나아 보였죠.
예, 참 오늘이 오늘 십이월 칠일이죠. 칠일이고, 어, 이 크리스마스 이 성탄 트리가, 어, 이 반짝반짝거리고 있죠. 우리가 지난 오월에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들어섰고, 어, 삼월 십일 날, 어, 삼구 대선이 있었죠. 그리고, 어, 그날 새벽까지 가는 이 선거 끝에, 어, 윤석열 대통령이 이 현 대통령이죠. 이재명 후보의 이 참 힘겨운 승리를 했죠. 거기에는 이, 이, 이준석의 이 두 번의 가출쇼, 뭐 온갖 폐악질이, 어, 선거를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. 이 문재인이가, 어, 워낙 이 정치를 못하고 이 나라를 거의 엉망진창으로 거의 이끌었죠. 나라의 이, 이 국정 운영도, 어, 모르는 이 그런 인간들이 이 그것을 잡다 보니 이 나라가, 어, 정말 뭐 개판, 개판 오 분 전이, 어, 그렇게 되었죠. 예, 어, 오늘 밤은 좀, 어, 조금만 이제, 어, 이제 좀 여유를, 어, 찾게 되었죠. 예, 아, 이 젊은, 어, 아가씨인 것 같고요.
자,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뭐 이제 사람이 하루에도 뭐 이 몇백 명씩 어 뭐 유명을 달리하고 또, 또, 또 새로운 생명들이 어 태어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죠. 요즘 제가 오씨 같은. 예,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육 분인데, 사십육 분인데 지금 어 시내가 너무나 조용하죠.
참 시간이 참 이렇게, 어, 속절없이, 어, 또 그렇게 가고 있죠. 뭐 대다수 국민들이 다 똑같죠. 지금 어려울 때일수록, 어, 또 나라를 생각해야 되고 또 국가를 생각해야 되고. 예, 여기가 태화 오거리죠. 이 그때 당시에는 한 이천 년 초반만 하더라도, 어, 다방이나 술집이 참 이렇게 좀 제법 있었는데, 이 좌파 정권 들어서고는 이 뭐, 뭐 참 직격탄을 맞은 데가 많죠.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지금 뭐 윤석열 정, 정부가 한 이제 후반기쯤 돼야 이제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것을 이제 뭐 회복하지 않을까. 어, 저도 뭐 이 뭐 조심스럽게, 어, 또 그런 예측을, 어, 조용하게 또 해보게 되고요. 예. 이 화면으로는 이 잘 잡히지 않는데, 어, 이 저를 기준으로 할 때 이 왼, 왼쪽 하늘에, 어, 저 지금 이 달이 지금 떠 있죠.
참 그때가 생각나죠. 아, 만 오 년 전에 그때 당시에 어, 일을 마치면은 참 저 버스를 타고 가려고 어, 그때 이제 얼른 이 동동걸음을 쳤던 어, 그때가 참 기억이 많이 남죠. 아휴. 이 서울이나 이런 큰 도시 같은 데서는 이 뭐 지하철이나 뭐 버스 운송이 이렇게 파업하면요 정말 어 힘들죠. 솔직히 말하면은 시민들이 어 애를 먹고요.
예, 잠깐 이 방송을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